어느 정도 친하다고 생각해야 10만 원까지 선물이 가능한, 단순하게 카톡 wishlist에 있는 거 사주면 안 되나요? 상사한테? 저 상사한테 선물 안 해요. 받기 위해서 주는 것도 있어요. <laughs> 네. 안녕하세요. Learning & Value 팀의 정선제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할 주제는 센스 있게 선물 고르는 법입니다. 살다 보면 우리가 지인분들께 선물을 주고받는 일들이 꽤 생기죠. 그럴 때마다 기프티콘이나 핸드크림을 주자니 뭔가 부족한 것 같고, 이럴 때마다 우리가 좀 서로 기분 좋은 그런 센스 있는 선물을 고르고 싶다면 오늘 컨텐츠를 주목해주세요. 주요 상황들과 금액대별로도 준비를 해봤는데요. 첫 번째 상황은 바로 우리가 매년 돌아오는 지인분들의 생일입니다. 두 번째는 우리가 집들이 때 휴지 말고 좀 들고 갈 만한 선물들, 그리고 세 번째는 지인이 임신이나 출산을 했을 때 좀 줄 만한 것들이 뭐가 있는지 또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제가 금액대별로도 생각을 해봤는데, 첫 번째는 우리가 가장 부담 없는 금액대인 1, 2만 원대, 그리고 두 번째는 3, 4만 원대, 세 번째는 5만 원 이상, 그리고 10만 원 이하, 이 제품들로 한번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 먼저 생일 선물을 고를 때입니다. 우리가 항상 선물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의 취향을 고려해라 라는 점인데요. 취향을 모르는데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. 취향을 모를 때는 가장 좋은 거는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상품들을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. 화장품이나 향수나 향초 이런 제품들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미 쓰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 새로운 제품을 받았을 때는 약간 거부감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요리를 좋아하는 친구다 하면 접시나 cutlery 제품들 이런 거 주면 또 좋아하겠고, 취미가 딱히 없는 집순이 친구다 하면 예쁜 파자마 세트나 아니면 예쁜 인테리어 용품들 이런 것도 주면 굉장히 친구가 좋아하겠죠. 이때 주의해야 될 포인트는 바로 계절감과 실용성을 고민해야 된다라는 점인데요. 지금 가을인데 이미 다 지난 여름 잠옷을 준다거나 여름인데 막 목도리를 준다거나 이러면 바로 쓸 수 없기 때문에 조금 실용성이 떨어질 수 있겠죠. 다음 시즌 선물을 준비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라는 질문도 주셨는데요. 이런 건 괜찮죠. 지난 게 아니라 지금 여름인데 가을 옷을 준다거나 이런 것들은 미리 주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 다음으로는 많이 생각하실 수 있는 집들이 상황인데요. 앞치마나 아니면 슬리퍼 이런 것도 요즘 예쁘게 나오고요. cutlery나 접시 세트 혹은 뭐 미니 조명이나 아니면 요즘에는 핸드 타월도 좀 예쁘게 트렌디한 프린팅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집에서 차 마시는 거 좋아하는 친구가 있다라고 하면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건 그 티팟과 틴 케이스 그런 세트도 요즘에 잘 나와서 이런 거 한 3, 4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네, 마지막 상황은 이제 임신, 출산 이런 케이스인데요. 제가 가장 난감했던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. 제가 겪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지 해서 저도 검색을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 카카오톡 선물하기 많이 사용하시죠? 그래서 거기에 임신 세트, 뭐 출산 세트 이렇게 검색하시면 굉장히 많은 브랜드에서 다양한 가격대별로 또 제품 구성을 해놨습니다. 저는 그래서 추천받았던 리스트 중에 좀 줬던 거는 아무래도 아기 옷은 많이 받을 것 같아서 아기 모자, 보넷이라고 불리던데 그런 거나 튤립 사운드북 그거를 제가 추천을 받았었는데 그것도 아주 좋아했던 것 같아요. 평소에 선물을 많이 하시나 봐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. 저는 엄청 많이는 아니지만 딱 챙기는 지인들한테만 챙기는 편입니다. 네, 챙기는 <laughs> 편이고 그 친구의 그런 사소한 이벤트들에 있어서 굉장히 관심을 갖고 좀 필요한 거를 평소에 많이 생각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주는 기쁨, 받는 기쁨, 둘 다 좋아요. 네, 저도 받기 위해서 주는 것도 있어요. <laughs> 네, 저 상사한테 선물 안 해요. 아, 잠깐만, 진짜 상처받으실 수 있어요. <laughs> 저희 원래 근데 이렇게 한 번, 두 번 주게 되면 개인 지출 너무 늘어나신다고 배려 차원이신지는 모르겠지만 생일을 딱히 별도로 안 챙기는 게 우리 팀의 룰이에요. 아까 첫 번째 말씀드렸던 가장 부담 없는 금액대인 1, 2만 원대 제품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스타벅스의 그린 사이렌 도트 머그컵 요거 세트가 있는데요. 그냥 두 개에 한 29,000원 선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무난하게 좀 실용적이기도 하고 크기도 커서 굉장히 좋아했는데 특히 신혼부부한테 이게 두 개의 컵 세트이기 때문에 줬더니 아주 잘 쓰고 있더라고요. 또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드립백이라고 해서 이제 물 부으면 그대로 이제 커피가 이제 또로로 나오는 이런 제품이 있는데 한 1, 2만 원대 선에서 좀 구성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 소소하게 주면 좋아할 거예요. 커피도 취향이 갈리지 않을까요? 사실 네, 갈려요. 갈려서 <laughs> 좀 다양하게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맛들, 원두 좀 tasting 할 수 있도록 탑에 있는 거 그 유명한 제품으로 딱 주면은 좋아하겠죠. 네. 다음으로는 3, 4만 원대 선물입니다. 비타민 같은 영양제 선물. 요즘에 좀 간간히 저한테도 들어오고 있는데 들어오면 저도 좀 잘 먹게 되더라고요. 이런 거나 아니면 홍삼 이렇게 먹는 엑기스 그런 것도 이제 좋은 것 같고, 이게 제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내 건강까지 좀 생각을 해준다? 이런 느낌을 받아서 의미 있는 선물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홍삼이 싫다는 분들이 있는데 엄마 주세요. 엄마 드리면 <laughs> 굉장히 잘 드실 거예요. 술을 조금 약간 약주를 즐기신다 이런 분들은 광주요의 소리잔 세트, 요건 제가 선물을 한번 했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좀 좋았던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잔에서 방울 소리가 나는 그런 제품인데 이 제품은 약간 술이 아니더라도 디저트 간단하게 먹기에 딱 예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두 개 세트에 아마 3, 4만 원대였어요. 네.
다음으로는 이제 5만 원 이상, 10만 원 이하 이 제품들 마지막으로 한번 볼게요. 이 제품들은 물론 뭐 선택지가 이제 가격대가 높아진 만큼 선택지가 많아졌죠. 바로 떠올린 제품은 호텔의 그 애프터눈 티 세트도 제가 친한 친구한테 한번 준 적이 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았습니다. 그 친구한테 애프터눈 티 세트 받고 <laughs> 본인 생일에는 뭐 받았어요? 저는 그 입생로랑 티 립스틱 그거 받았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그 다음 질문. <laughs> 네, 어느 정도 친하다고 생각해요? 10만 원까지 선물이 가능한지. 아무래도 조금 가격대가 있잖아요. 그래서 10만 원 저도 뭐 잘하는 건 아닌데, 아, 이 친구는 진짜 평생 간다. 이런 친구한테는 10만 원 가능합니다. 네. 지금 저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선물. 지금, 아, 재원님께? 네, 재원님 지금 안 그래도 오늘도 모자를 쓰셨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재원님 평소에도 모자를 좀 쓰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모자 선물 어떤지. 네. <laughs> 네네네. 평소에 관찰력이 뛰어난 편인가요? 그런 것 같아요. 네, 그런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제가 좀 친한 지인한테는 좀 관심 깊게, 예, 취향이라든지 뭔가를 조금 살펴보는 편인 것 같습니다. 네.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내용인데요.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아이템 중에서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알죠? 우리 요기요 선물하기 적극 이용해 주시고요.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외에도 좀 추천해 주실 아이템이 있다면 지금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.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. Learning and Value 팀의 정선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선물로 이행시? 선제가 물을 먹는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